네, 안녕하세요. 2023년 4월 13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은 송크란이 시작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도 아침 먹으려고 꽤나 고생했어요. 당연히 근처에 뭐가 있겠지 했는데 의외로 안 찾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40분을 걸었나? 시장에 와서 이렇게 이제 스키야키라는 걸 먹는데, 스키야키 아시나요? 그 일본 요리 있잖아요. 전골 요리. 그거와 전혀 달라요. 다른데 이 나라에서는 이게 스키야키예요. 근데 뭐 그게 뭐 태국에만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뭐 일본의 돈카츠, 뭐 이것도 유럽의 슈니첼, 또 뭐 영국이나 미국에서는 뭐 포크 커틀렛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결국 돈까츠가 되고 우리나라 돈가스가 된 것처럼 세상에 있는 모든 문명들은 다 흡수되고 변화하는 거예요. 그런 변화를 볼 수 있어야만 우리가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생기 있는 삶을 살 것 같아요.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자꾸만 다른 나라가 물가가 비싸진다고 오해를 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고정된 자산들, 뭐 부동산에 이렇게 가치가 변하지 않는 것들이 비싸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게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변화를 보면은 세상이 비싸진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당연하구나, 변할 수밖에 없구나, 비싸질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해요. 물론 그때그때 경제 상황에 따라서 폭등하거나 폭락하는 경우는 있지만 대세는 어쨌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가격인 거죠. 그런 변화를 계속해서 본다면 아, 고정된 것은 없다, 내가 알고 있는 나 자신이나 내가 알고 있는 세상도 고정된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유연한 삶, 그리고 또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잘 받아들이는 그런 삶이 된다고 생각해요. 여행을 하면서 변화되는 걸 자주 접할수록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생각하는 나는 결코 불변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게 돼요. 네, 늘 변화하세요. 늘 깨어있으세요. 이미 좋은 하세요.